안녕하세요, 감마제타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것은 블랙서바이벌 이 차 창작 맵 에레보스의 역습 맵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려고 들고 왔는데요. 일단 이것을 소개하는 목적은 지금 이 맵이 아직 미완성이에요. 그래서 같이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지금 얼마나 만들어져 있고 어느 정도 대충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오셔서 어떤 것을 만들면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할 생각입니다. 일단 이것에 대한 이제 스토리를 살짝만 읽어드리면, 역지사지. 아글라이아, 그들은 그들이 저지른 죄값을 치를 것입니다. 그들이 같은 인간들에게 행하였던 것과 같은 고통을 맛보게 해줍시다. 그들의 오만한 마음속에 실험체들의 아픔을 뼈저리게 새겨주는 겁니다. Revenge Survival Project 개시합니다. 에레보스 수뇌부, 장소 미상, 시간 미상. 자, 신의 것을 탐한 자들에게 무한한 절망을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이 이 차 창작 맵은 일단 블랙 서바이벌이 기본적으로 사람, 그 플레이어들이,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연구원이라는 게 설정이에요. 그래서 에레보스는 이 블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그 조직인 아글라이아의 대척점에 있는 조직이죠. 그래서 그 에레보스에서 아글라이아의 연구원들을 납치해다가 이 맵으로 데려왔다는 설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로 여기서 전투를 하고 살아남고 하는 그런 것을 뭐 생각을 하고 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맵의 구성이 루미아 섬에 있는 것에서 따온 것들이 좀 있어요. 따온 것들이 있는데 루미아 섬과는 완전히 좀 다르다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구성이 조금 색달라서 자, 한번 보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끝! 지하 통로에서 착안을 해서 만든 게 여기 있는 여기 이제 스폰 지역인데 여기가 이제 어 지하 동굴 같은, 뭐라 그래야 되지? 벙커 같은 느낌으로 지어놓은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나와서 슉. 이게 산이 쌍봉우리로 되어 있고 여기에 계곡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지어놨고요. 여기에 있는 이것은 절입니다. 표. 사당처럼 이제 지붕 저렇게 만들어 놓고 석탑도 세워놓고 옆에는 이제 우물은 따로 어떻게 둬야 될지 몰라서 우물을 절 옆에 만들어 뒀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둘러보도록 하죠. 이건 이제 정자고요. 산이 있으면 정자가 없으면 이제 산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사람들이 정자가 있어야 쉬고 그러니까 정자를 만들어 놨고, 여기는 이제 양궁장입니다. 양궁장. 양궁장 중앙에 이렇게 버튼 놔가지고 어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화살을 맞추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 미니게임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뭐 이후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대충 이제 모양만 한번 봅시다. 이제 여기 마트 같은 거, 사-, 마트, 뭐 유치원, 이 분홍색 기-, 그 지붕이 유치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편의점. 그리고 또 여러 이제 가구들을 놓으면서 여기는 이제 고급 주택가를 조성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주차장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일일구 소방서 만들어 놨고, 여기에다가 아마 소방차를 세울지 말지는 나중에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어쨌든 일일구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에 학교가 있어요. 학교. 학교가 있고 여기 앞에는 저희 학교 마스코트를 하나 세워놨고요. 학교 굉장히 룸메가 열심히 만들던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거 높이 설치되어 있는 이것은 호텔이고요. 굉장히 찌를 듯하게 설치를 해놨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을회관. 어른들이 쉬기 편하게 이제 쾌적한 통풍이 잘 되는 모습으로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요. 이게 제가 많이 짓지 않다 보니까 순간순간 여기가 어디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돼. 어쨌든 저도 도와주긴 하는데 애, 애초에 제가 마크 건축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못 도와주고 있어서 룸메이트나 같이 지금 만들고 계신 두 분한테 좀 미안한 마음도 있긴 합니다. 일 벌려놓고 수습을 안 하죠. 아주 미친놈이에요. 자, 여기는 이렇게 십자가 세워놓은 거 보니까 여기 교회를, 교회가 올라갈 지역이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딱 상가 건물이에요. 여기를 좀 잘 만든 것 같던데, 여기 약국이나 뭐 이런 데를 보면 어딨냐. 잘 만든 게, 아, 여기 그래. 여기 이제 그 고깃집인데, 어, 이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블록이 원래는 없는데 모드팩에 있는 블록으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고기 연기를 흡수하는 저거를 굉장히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제 이런저런 이제 상가 건물들 되게 많이 넣어놨어요. 뭐 스마트폰 가게라던가, 이제 여기는 화장품점 들어올 계획이라는 것 같고, 여기 치킨집이고, 되게 딱 여기는 블록버거라 그래서 버거집, 그리고 여기는 파출소, 이런 식으로 되게 잘 만들어놨고, 여기는 이제 병원이 들어올 자, 지역인 것 같아요. 병원이 들어올 지역이고, 저긴 항구를 짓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해놓은 것은 등대를 짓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게 만들어 놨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음 지역으로 슬슬 넘어가 볼까요?
이제는 이쪽은 이제 많이 안 지어서 이쪽 이제 안 지어진 쪽에 어떤 것들이 올라갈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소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다리, 이게 뭐였지? 길을 이렇게 품고 있는데 왜 어떤 식으로 지을 거냐면 아치형으로 돼가지고 아래쪽에 터널처럼 다리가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건물들 있죠? 그런 식으로 연구소를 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노후상가랑 슬럼가가 이렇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바깥쪽에는 모래사장은 막 딱히 한 부분에 만들지 않고 쭉 테두리를 어느 정도 둘러주는 식으로 모래사장을 이렇게 조성을 했고요. 모래사장 다듬는 거는 나중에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연구소 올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에 화학공장까지 지으면 이제 어느 정도 맵이 완성이 되겠죠. 이 앞은 조금 비어있게 되는데 이건 아마 항구를 올리고 부족, 아니, 공간이 남으면 이제 화학공장 시설을 넣어도 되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맵의 구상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절, 우물, 뭐 양궁장, 호텔, 마을회관, 그리고 학교, 그리고 고급주택가, 여기까지가 이렇게 고급주택가고요. 여기 이제 일일구 있었고, 병원, 슬럼가, 연구소, 항구, 화학공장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래사장은 여기 이렇게 삥 둘러서, 그리고 여기 항구 등대 짓고, 여기 조금 움푹 파인 부분은 아마 나중에 다듬을 것 같아요. 일단은 건축물을 다 올리고 그 안에 있는 데코레이션이나 이제 이 땅을 다듬는 작업은 그 다음에 진행을 하면 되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수고해주시고 있는 분들이 제 룸메이트랑 그 티피드래곤이라는 분과 이제 최강 핑크, 닉네임이 길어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눈꽃동화 룰루라는 닉네임도 쓰시니까 일단 눈꽃동화 룰루라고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세 분한테는 굉장히 지금 감사의 심정을 드리고 있고, 제가 이렇게 많이 참여를 못하는데도 이렇게까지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근데 지금 이렇게 세 명이서 만드는데, 세 명이서 이만큼까지 만들었는데 이 세 분들도 조금 이제 세 명이서 만들다 보니까 이 광활한 맵을 만들다 보니까 좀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이제 시간이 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에 오셔서 같이 맵을 만드는데 참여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를 끝으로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 홍보를 마치도록 하고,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튜브에 이 영상을 올릴 건데, 유튜브에 올라가면 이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저 참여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제 이메일 주소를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디스코드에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메일은 알림이 바로 안 뜨기 때문에 댓글로 다는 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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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고 편하고 좋아요. 진짜 빠르고 편하고 좋기 때문에 댓글로 쓰시되, 나는 정말 이거를 몰래 만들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메일을 써야 되니까 이메일 주소는 제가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의 참여를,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여기서 이만 홍보를 완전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